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성경적인 근로의 개념과 직업관이란 주제로 두 번째 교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번에 이 주제로 첫 시간 교제한 대로 범죄 후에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기록된 대로 남자는 근로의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십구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전도서 십이 장 칠 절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아담의 몸에 넣어주신 아담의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담의 몸은 방금 읽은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말씀대로 흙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흙에서 나온 것을 먹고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먹는 모든 것은 채식이든지 육식이든지요, 모두 흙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것도 흙에서 나왔어요. <laughs> 이게 나무인데 어떻게 흙에서 나오느냐? 이거 흙에서 나온 거예요. 먹이 사슬에 제일 꼭대기가 사람입니다. 동물도 모두 흙에서 나온 초식을 하고 육식 동물도 초식 동물을 먹고 삽니다. 또 사람의 몸이나 동식물이나 모두 그 자체를 창조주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방금 찾아 읽은 창세기 말씀에서 또 교훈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은 아담 하와가 모두 원인 제공자에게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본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누가 원인 제공을 했든지 자기의 결정에 대해서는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분야에서도 거짓 것을 전한 자와 거짓 것을 따라간 자의 죄가 일반이라고 에스겔서 십사 장 십 절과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두 본인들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본인들에게 책임을 묻습니다. 내가 잘못 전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 왔다, 지옥에 왔다. 이게 통하지 않습니다. 내가 따라간 것입니다. 본인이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아담에게 근로의 고통과 수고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하와에게는 잉태와 해산의 고통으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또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사람의 직업의 원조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인은 농업입니다. 아벨과 야발은 목축업입니다. 유발은 악기를 다루는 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두발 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노아는 농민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목축업을 했습니다. 종사했습니다. 물론 구약에도 남자만 근로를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의 아내들도요, 처녀 때부터 양을 치는 일을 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구약 성막에서도 물 깃는 일이라든지 휘장을 짜는 일이든지 일부 섬기는 일들은 여인들이 했습니다. 또 잠언 삼십일 장의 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기록을 보게 되면 여인들도 손으로 부지런히 일을 했습니다. 집안일도 했고 봉사하는 일도 했고 포도원을 일구는 일 등을 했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신약 누가복음 팔 장 삼 절, 디모데전서 오 장, 디도서 이 장에도 보면 여성들이 공적인 교회 재정이 아닌 자기들의 개인 소유로 주님의 전도단에 봉사했다는 기록과 또 여성들이 집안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일을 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은 직업의 모든 분야에 여성들이 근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자기 일에 충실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지난번에 주님께서도 삼십여 년간 목수의 일을 하셨고 사도 바울도 천막 만드는 일을 직업에 종사하면서 전도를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직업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기로 서원한 대로 지금까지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간제 일을 하든 전일제 일을 하든 한 번도 일을 하지 아니한 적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구약과 신약의 모든 주님의 일에 사용되던 선지자들과 주님의 제자들은 모두 자기의 직업에 충실할 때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세상에서는 그렇게 돋보이는 일을 한 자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들 중에는 어떤 신학교 출신은, 출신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에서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권력, 권력자들을 세우시고 폐하십니다. 그런데 세상의 권력을 성도들이 잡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성도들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사람은 세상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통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교회는, 속한 교회는 성도들 중에 장로들이 인도하고, 세상은 세상에 속한 지도자들이 세상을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자세히 교제하기를 원합니다만 세상의 악한 정부라도 무정부보다 좋습니다. 성경적입니다. 정부가 있다는 것은 성경에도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마는 무정부 하에서는요, 주먹과 힘으로 지배하는 무질서한 사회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국가를 세우셔서 세상의 질서가 유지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국법, 국법이, 세상의 법이 왜 있습니까? 이 목적은 질서 유지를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에는 사람이 자기의 소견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의 경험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행기와, 비행기와 선박은 우측 통행이겠습니까? 좌측 통행이겠습니까? 이 소속 국가와 관계없이 선박과 비행기는 모두 우측 통행입니다. 국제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세상 국가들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는 차와 사람이, 어, 이제 좌측 통행을 하도록 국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정도는 모두 다 우측 통행을 하도록 이렇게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우측 통행입니다. 차 핸들 오른쪽에 붙어 있으면 그 나라는 우측 통행입니다. 좌측 통행입니다. <laughs> 우리나라는 핸들이 왼쪽에 붙어 있죠. 우측 통행입니다. 사람들도, 어, 수십 년 동안 외정시대부터 좌측 통행을 해오다가 한 십, 십 년 전인가요? <laughs> 우측 통행으로 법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좌측 통행하면 그 불법입니다.
우리나라는 차, 사람 모두 우측 통행 국가입니다. 우리나라에는 계단을 내려가거나 인도를 걸어가거나 어, 이제 <clears throat> 횡단보도를 건너가거나 모두 우측 통행을 해야 됩니다. 처음에 우측 통행이 정해진 다음에 횡단보도에서 노인들을 도-, 고용해가지고 구청에서 그렇게 우측 통행을 홍보했는데도 지금도 횡단보도에 가면 막 좌측 우측 막 뒤섞여가지고 이렇게 부딪히면서 뭐 복잡한 데는 이렇게 지나다니는데 우측으로 통행해야 됩니다. 저는 의도적으로 우측으로 통행을 하는데 몇 개월 전에 지하철에서 계단을 우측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어떤 청년 남자 한 분이, 한 사람이 제가 내려가는 우측으로 이제 좌측, 그분이 올 때는 좌측이죠. 고개를 푹 숙이고 무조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어깨가 부딪힐 뻔했어요. 팍 바로 바로 부딪힐. 저도 우측 통행, 그래서 제가, 제가 비켜주려고 하다가, 어, 우측 통행입니다 하고 그 사람에게 이제 제가 일, 말을 해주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이요, 말, 뭐라고 하느냐 하면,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된다고 말을 하면서, 아, 이상한 거 다 간섭하네 하고 막 힐끗 힐끗 눈을 흘리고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된대요. 영적인 면에서도요, 성경대로 믿어야 한다고 하면요, 교단마다 교법이 다 다르고, 교법대로 섬기면 된다는 자들은요, 통행 방법이 좌측이든 우측이든 마음대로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된다는 사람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에 부르시는 자들은 이사야서 육 장 육십일 장 일 절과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기록대로 세상의 약자들을 부르십니다. 저도 구원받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말씀을 굉장히 <laughs> 좋아했습니다. 역장제 한 번씩 이 말씀을 택해가지고 감사를 드리시는데, 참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거든요. 세상의 약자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약자들을 구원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약자들이 겸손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다는 것을 하나님도 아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자들과 부한 자들은 권력과 부가 그들의 산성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문에. 그리고 그들의 권력과 부가 그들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복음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왕들한테 아무리 전도해 보십시오. 복음을 믿는가? 안 믿습니다.
높은 사람들에게 전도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갖다가 죄수로 만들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사도행전 구 장에 사도 바울을 구원하신 목적을 주님 말씀하셨어요. 너로 말미암아 너에게 왕들과 권력자들과 높은 자들에게 전도하기 위한 나의 택한 그릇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어디 뭐 왕 앞에 가가지고 뭐 권력자들 앞에 가서 면회 신청하고 전도하면 누가 면회 받아주겠습니까? 안 받아주니까 죄수로 만들어가지고 신문을 받게, 왕들 앞에서 신문 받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총독과 왕들에게 전도했고 황제 앞에까지 가서 전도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일에 사용하시는 자들은요, 계속 직업을 가지고 주님의 일을 했든지 주님의 일에 모든 시간을 들여 섬겼든지 모두 부지런한 사람들을 사용하셨습니다. 모든 성도들은 현재 하는 일과 가정일에 충실하게 일하면서 주님을 변함없이 잘 섬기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광신이거나 잘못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만 중요하지 가정일과 직장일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을 섬기는 자들은요, 주님의 일이든지 가정일이든지 직장일이든지 모두 잘해야 됩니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주님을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꼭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 칭찬 못 받으면 그건 광신자입니다. 그건 가짜 신자입니다. 하나님 이제 성도가 아닙니다. 그건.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게으른 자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적이 없습니다. 잠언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십사, 십 장 사 절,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손이 게으른 자는 가난하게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게으른 자는 부름을 받게 된다고 적혀 있어요. 또 손이 부지런한 자는 남을 다스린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또 거기 보면 술과 음식을 탐하고 잠자기를 즐기는 게으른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술주정뱅이하고 게으른 자들이 단정한 옷 입고 다니는 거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술, 술 먹는다고 돈 다 써버리고 단정한 옷 사 입을 돈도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신약 성경에도 모두 부지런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팔 절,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구 절, 사 장 십일 절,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팔 절, 십이 절 등에 성도들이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 것을 수없이 가르치고 있어요. 그게 규모 없이 행함, 행하면 안 된다. 규모 없다는 것은 게으르지 않다는 말입니다. 게을러서 도무지 일하는, 일하지 아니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심각, 심각하게 책망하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그러니까 일하기 싫으면요, 음식을 먹을 자격도 없다는 말입니다. 세상 국가들도 경제적으로 부강한 경우와 가난한 경우를 보면 다음과 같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국민들이 부지런한 국가들은 잘 삽니다. 둘째, 국민성이 게으르고 사회제도가 계급화된 국가는 경제적으로 발전하기가 어렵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인도가 민주국가이고 자본주의 국가이고 인적 자연 자원이 풍족한 나라인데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요, 아직 남아있는 신분제도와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도에 있는 카스트 제도는 사람의 신분을 네 등급으로 나누죠. 우리나라도 네 등급으로 나눴습니다. 과거에. 바라문 신관계층, 크사트리아 무사계층, 바이사 서민계층, 수드라 노비계층으로 나누어지는데 출생부터 신분이 결정되어 버리고요. 결혼과 직업도 모두 속한 신분 계층에서만 허용되는 참으로 악한 차별이 시행되었습니다. 인도에서 간디가 이 제도를 폐지할 것을 정부에 강력히 요구한 후에 거의 이 제도가 공적으로는 해체되었지만은 아직도 이 제도가 일부분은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경제발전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해방 전까지는요, 오랫동안 경제가 발전하지 못했던 이유는요, 사농공상의 신분제도 때문이었습니다. 선비는 굶어 죽어도 일 안 했습니다. 어, 과거에 우리나라는 공업 분야와 상업 분야, 그러니까 공상, 공업 분야와 상업 분야에 종사하는 자들을 천시했습니다. 세계적으로 보게 되면요, 공업과 상업을 국가적으로 장려하고 발전시킨 나라는 일찍 부, 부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다른 사유도 작용을 했지만 우리나라가 이 신분제도를 철폐한 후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보기 드물게 급속도로 경제가 발전했습니다. 또 우리 국민은 세계에서 참으로 부지런한 국민성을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좋은 국민성을 갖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아직도 옛날 인도와 우리나라의 신분제도와 비슷한 사회제도가 있지만은 성경이 전해지면서 지금은 대부분 국가들에서요, 이런 신분제도가 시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사람은 어떤 일을 하든지 자기가 맡은 일에 성실히 하느냐에 따라 사람의 됨됨이와 가치를 평가해야 되는 것입니다. 직업의 종류와 신분의 종류로 사람의 가치를 매기는 것은 사람을 차별하는 악한 것이고 비성경적인 것이고 이 신성한 일과 직업에 대한 잘못된 개념입니다. 야고보서 성경에 보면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참으로 악한 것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독일은 직업의 종류 때문에 임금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분야에서 직업의 종류로는 차별이 없는 복지국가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음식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수거해가는 자들은 많은 수고비를 받아야 정당하다고 분별합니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에서요, 예산 절감을 위해서요, 시군에서 직접 그들을 고용하던 것을 지금 폐지해버리고 민간업자에게 위탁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후부터 더, 그 더럽고 힘든 일을 하는 자들은 모두 청소 대행 하청업자들에게 고용된 자들이 수고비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종사하고 있습니다. 잘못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들이 만나면 고개를 숙여서 꼭 수고한다고 인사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 상호간에도 세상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외적인 상호간에나 어, 외, 세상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외적인 문제나 지식 정도나 소유의 다수 등의 조건적인 문제를 기준으로 차별을 하는 것은 남을 무시하는 참으로 악한 것입니다. 야고보서 성경의 교회 안에서 세상 어떤 곳에서라도 사람을 외모로 차별하는 것은 차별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에는 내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면 최고의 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야고보서에는 진정한 차별금지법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차이는 인정해도 차별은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주신 최고의 법인 사랑의 법 아래서 볼 때 어떤 기준으로나 사람을 차별, 차별하는 것은 악한 것입니다. 성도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어떤 종류의 일이든지 직장 일에 충실해야 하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직업을 그 하늘 천자로 사용해가지고, 천자를 사용해가지고 천직이라고 말하지요. 어떤 직업이든지 직업을 천하게 여기는 천할 천자를 사용해가지고 천직은 없습니다. 직업의 종류가 낮고 천한 직업은 없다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천직을 어, 콜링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이제 소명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소명. 우리 성도들은 직업을 하나님께서 주신 직업으로 여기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으로 여기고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고 충성되게 직장일을 해야 될 것입니다. 어떤 직장이든지 성도들은 그 직장에 자신을 주님께서 파송하신 특별 전권 대사라는 것을 알고 성실하게 일하고 복음을 삶과 입을 통해서 입술을 통해서 증거해야 될 것입니다. 성도들이 밥벌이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직장에 다닌다고 생각하는 것은요, 그리스도인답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포함해서 모든 주님의 사람들은 직업에 충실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주님께서는 게으른 사람들을 절대 사용하신 적이 없습니다. 성도들은 어떤 직업이든지 긍지를 갖고 그 일에 충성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하지 않을 때에 게으른 자라고 책망을 하십니다. 또 성경의 주종관계에 대해서 교훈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사 장 일 절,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 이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 이십오 절 등의 기록에 보게 되면 종업원들은 상전들에게 순종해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눈가림만 하지 말고 성실하게 일해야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는 상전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상전들도 종업원을 사랑해야 되고 급료를 정당하게 지불해야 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직업에 대한 성도들의 자세는 주님의 교훈과 사랑을 세상에 나타내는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성경 전체에 자기의 수고한 대가로 자기 양식을 먹고 정당하게 수고한 것으로 주님을 섬기고 남을 돕고 절대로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않고 폐를 끼치지 않고 살아야 된다는 생활 법칙을 성경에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